고린도 성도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게 된 것은 거짓된 가르침에 현혹되었기 때문이잖아요. 자, 악한 동무들의 말에 그들이 속아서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15장을 통하여서 죽은 자의 부활은 사실이다. 곧 너희가 죽더라도 너희가 다시 부활한다라는 것은 사실이다 라는 것들을 강조했습니다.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사망이 온 인류에게 영향을 주었던 것처럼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부활하게 된다라는 것을 강조했었잖아요. 죽은 자의 부활이 사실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십자가에서 죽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34절까지 죽은 자의 부활이 사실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여러 방면을 통하여서 다각도로 그것을 강조했다면 이제 35절부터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마지막 절까지는 죽었던 성도들의 부활한 몸에 대해서 가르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수십, 수백 년 전에 죽은 사람의 몸은 썩어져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거잖아요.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의 몸은 죽으면 다시 흙이 됩니다. 자, 흙이 된 인간의 몸이 그러면 어떻게 다시 살아나게 되는가? 흙에서 어떻게 다시 살아나게 되는가? 또한 부활한 인간의 몸은, 살아난 몸은 과연 어떤 몸일까? 사도 바울은 35절에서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성도들에게 이 두 가지 질문을 던졌어요. 부활한 인간의 몸은 어떤 몸일까? 흙이 된 인간의 몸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게 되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던졌잖아요. 부활은 미래적인 일들이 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그 누구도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잖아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영원히 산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경험하지 못한 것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비유로 설명하는 거예요. 비유로. 비유를 통해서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고 그 이해를 도울 수가 있잖아요. 바울은 그 두 가지 질문을 던진 다음에 비유를 통해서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과 어떤 몸으로 부활을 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두 가지 비유를 들어서 그 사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죽었던 몸이 다시 살아나는 것, 흙이 되었던 몸이 다시 살아나는 것은 씨로 그렇게 비유를 하고 있고요. 부활한 몸, 어떤 몸으로 부활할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형체로 그렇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것, 흙이 되었던 인간의 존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은 땅에 심겨진 씨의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열매가 맺기 위해서는 먼저 씨앗이 땅에 심겨져야 되는 거잖아요. 씨앗이 땅 속에 심겨져 죽는 것과 현재의 몸이 죽은 이후에 땅에 묻히는 것은 같은 원리라는 것이죠. 예? 씨앗이 땅에 심겨져 일정 기간 동안 땅 속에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냥 죽어서 없어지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이죠. 씨가 땅에 심겨지는 이유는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함이잖아요. 씨앗이 땅에 심겨지지 않으면 씨앗은 살아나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죽어야 뭐 할 수 있어요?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는 죽음 이후에 일정 기간 땅에 있게 됩니다. 땅에 뿌려진 씨앗이 일정 기간 땅 속에 있는 것처럼 일정 기간 죽어 땅에 묻히는 이유는 부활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죽은 몸이 부활하기 위해서는 먼저 땅에 심겨지는 씨앗처럼 죽어야 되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죽는 것은 뭐 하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다면 죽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물론 죽음 직전에 있는 여러 가지 고통은 우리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죽음과 고통은 죄의 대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 직전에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 고통 속에서도 소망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죽음은 다시 살아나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일시적인 죽음이었듯이 우리의 죽음도 일시적인 죽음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그럼 다시 살아나기 위한 과정이라는 겁니다. 부활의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죽었던 그리스도인들이 부활한 몸, 어떤 몸으로 부활할 것이냐. 예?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부활한 몸은 형체의 개념으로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씨가 땅에 뿌려질 때는 아주 작은 씨앗이 뿌려지지만 씨앗이 성장하면 큰 나무가 될 수 있잖아요. 겨자씨 하나가 땅에 심겨질 때에는 그 어떤 씨보다도 작지만 자라게 되면 공중의 새들이 와서 햇볕을 피할 만큼 커지게 됩니다. 땅에 심겨지는 겨자씨 하나의 형체와 그렇다면 다 자란 풀의 형체는 같지 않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죽는 육체와 다시 살아나는 부활한 몸은 각기 다른 형체라는 겁니다. 현재 몸이 죽는 것은 겨자씨 형체와 같고요. 부활의 몸은 크게 자란 나무의 형체와 같다라는 거죠. 우리 부활의 몸에 대해서 우리가 혼동하게 되는 것은 현재의 몸과 부활의 몸을 같은 형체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멋진 몸으로 죽은 사람은 멋진 몸으로 부활하고 장애가 있는 몸으로 죽는 사람은 장애가 있는 몸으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형체가 다릅니다. 언젠가는 죽는 현재의 몸의 형체와 부활의 몸의 형체를 우리가 연관지어서 생각해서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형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씨의 형태와 다 자란 나무의 형태가 다르듯이요. 자, 부활하는 몸은 현재의 몸과는 완전히 다른 형체를 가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 현재의 몸과 죄와 사망의 권세의 지배를 벗어난 부활의 그 몸은 형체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형체가 같은 것이 더 이상하지 않겠어요. 현재의 몸과 부활의 몸의 형체의 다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38절에서 41절까지 다양한 형체를 가진 피조물들을 또 예로 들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형체가 있지 않느냐. 예? 그럼 현재 우리 몸의 형체와 부활한 몸의 형체는 다 다르다. 다양한 형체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요, 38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각각의 피조물에게 무엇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양한 형체를 주셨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것, 현재의 몸도, 우리 부활한 몸도, 이 세상에 있는 다양한 피조물도 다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각 피조물에게 어떤 피조물에는 사람의 형체를 주셨고 또 짐승의 형체를 주셨고 새의 형체를 주셨고 물고기의 형체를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또 하나님께서 주신 형체는 하늘에도 있고 땅에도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각 형체마다 가지게 되는 영광이 다르다. 사람에게 있는 영광이 다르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에게 있는 그 영광도 다르다. 각 형체가 다르고 각 형체가 가지고 있는 영광도 다 동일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각 피조물들의 가진 그런 형체가 다르고 각 피조물들이 가진 영광이 다른 것을 우리 현재의 몸과 이 부활의 몸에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현재 우리의 몸과 부활한 몸의 형체는 같지 않습니다. 또 현재의 몸이 갖는 우리 이 영광과 부활체가 갖는 영광 또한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현재의 몸으로 부활한 몸을 이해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현재의 나의 몸을 보면서 부활의 몸을 상상해서도 안 됩니다. 형체가 다르고 영광이 다르기 때문에. 부활한 몸의 형체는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는 현재 몸의 형체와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형체가 될까? 우리 알 수 없어요. 비유를 통해서만 우리가 그 개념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범위에서만 부활의 몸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부활의 몸에 대해서 우리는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현재의 몸의 형체와 부활의 몸의 형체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현재 우리 몸이 가진 영광과 부활의 몸이 갖게 될 그 영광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또 그 다음으로 이제 또 설명하는 것이 있는데요. 다양한 형체를 가진 피조물들이 살기에 적합한 장소와 환경이 있다. 또 이것을 비유로 들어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해와 달과 별이 있어야 될 것은 하늘이지 땅이나 바다가 아니다. 또 물고기가 있어야 될 것은 바다이지 육지나 하늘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적합한 그 피조물이 갖는 형체에 따라서 적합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현재 우리의 몸과 부활의 몸이 살아가는 장소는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적합한 환경이 있다라는 거죠. 현재의 몸은 죄와 사망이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그런 몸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의 몸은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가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몸인 것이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가기에 적합한 몸은 어떤 몸이라는 거예요? 부활한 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장차 죽어야 하는 현재 나의 몸과 부활의 몸은 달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질적으로 다른 형체이어야 맞습니다. 현재의 몸과 부활의 몸이 그 본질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는가? 그것은 또 42절부터 44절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현재의 몸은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썩어 부패하지만 부활의 몸은 썩거나 죽지 않는다. 각각 형체가 어떻게 다른지, 그 적합한, 그 몸에 살아가기에 적합한 그 환경이 어떻게 다른지 또 이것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현재의 몸은 썩어 부패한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에 적합하죠. 부활의 몸은 썩거나 죽지 않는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가기에 적합합니다. 또 현재의 몸은 수치스러운 일을 많이 당하지만 부활한 몸은 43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어떤 수치도 당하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또 현재의 몸은 질병과 고통과 감정에 연약하지만 44절 보십시오. 부활한 몸은 그 모든 것에 있어서 강한 몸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육의 몸이 있는 것처럼 그럼 신령한 영의 몸도 있다. 신령한 부활의 몸은 현재의 육의 몸과 같지 않습니다. 다시 죽지 않는 몸이고요. 영광스러운 몸이고요. 강한 몸이 되는 것이죠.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아가기에 적합한 몸으로 되는 것이 아니겠어요. 현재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있다면, 몸이 병들고 아프다면 그 부활의 몸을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부활의 몸. 예? 우리의 소망은 현재 몸에 있지 않잖아요. 현재 몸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부활의 몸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생명을 다한 후에 장차 부활의 몸이 되었을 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경험하고 겪었던 모든 불행과 죽음을 다시는 겪지 않게 되는 것이죠. 현재의 몸과 부활의 몸이 살아가기에 적합한 장소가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그 다른 이유를 이번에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그 기원이 다른 것으로 설명합니다. 기원이 다른 것. 우리 저 커피 머신 좀 껐으면 좋겠어요. 예? 커피 머신.
자, 이제 기원이 다른 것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서로 다른 기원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45절에서 누구와 누구를 대조하는가 한번 보십시오. 누가 누구를 대조합니까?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마지막 아담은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첫사람 아담은요, 창세기에서 하나님 최초로 만든 인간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기원이 다른 것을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첫사람 아담의 기원은 땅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땅에 흙으로 지으신 후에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잖아요. 생기가 불어 넣어졌을 때 아담은 생령이 되었습니다. 생령이 되었다라는 것은요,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에 적합한 존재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딱 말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 살아가기 아주 적합한 존재로 창조가 되었어요. 그럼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도 다 동일합니다. 흙으로 만들어진 첫사람 아담의 고향이 흙이듯이 첫사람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 죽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는 첫사람 아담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현재의 우리의 몸은 범죄한 아담을 따라 수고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다가, 매사에 수고하는 인생을 살아가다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기원이 흙에서 만들어진 첫사람 아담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는 아담과 같은 그런 삶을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부활의 몸의 기원은 첫사람 아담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활의 몸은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생명을 받은 몸이다. 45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담은 땅의 흙에서 난 존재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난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부활한 몸의 기원은 그렇다면 하늘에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거잖아요. 부활한 몸은 그럼 누구를 따라간다라는 겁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아담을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첫사람 아담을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현재 우리의 몸의 기원과 부활의 몸의 기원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첫사람 아담처럼 땅에 속한 존재로 살다가 죽지만 부활한 이후에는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존재로 이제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거죠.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첫사람 아담에게서 마지막 아담인 그리스도에게로 우리의 본적이 바뀌는, 그렇다면 첫 관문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자, 그렇다면 언제 혈과 육을 가진 우리 현재의 몸이 썩지 않는 부활의 몸으로 변하게 되는가? 예? 첫사람 아담을 따라서 살았던 우리의 몸이 하늘에 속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처럼 언제 그럼 살아가게 되는가? 51절 한번 보십시오. 언제부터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마지막 나팔이 불 때. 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모든 사람들은 다 나팔 소리를 듣습니다. 흙으로 돌아간 사람도 나팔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나팔 소리가 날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던 사람들 순식간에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순식간에 부활의 몸이 된다. 예? 중생과 회심이 순식간에 일어나듯이 순식간에 부활의 몸으로 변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먼저 어떤 사람들이 순식간에 부활의 몸으로 변하는가? 계속해서 52절을 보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던 자들이 썩지 않을 몸으로 먼저 순식간에 부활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 후에는 누가 부활하는지 계속해서 52절 보십시오. 누구라고 했어요? 우리라고 하고 있잖아요. 우리들. 우리가 뜻하는 것은 이제 사도 바울과 함께한 일행인데요. 주의 재림 때 살아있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일행은요, 주의 재림이 임박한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건 초대 교인들이 다 그랬습니다. 자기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께서 재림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죽은 자가 부활한 이후에 살아있는 자기들도 부활체로 변하게 될 것을 믿었던 것이죠. 주께서 재림하실 때 죽었던 자도 또 살아있는 자들도 순식간에 부활체로 다 변하게 됩니다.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게 돼요. 현재의 우리 몸과는 다른 형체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자, 부활체로 변하게 된다라는 것은 지난주에도 생각해봤지만 죄와 사망이 완전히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죄와 사망이 완전히 멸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의 몸은 썩지도 않고 죽지도 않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을 사망으로 이끌었던 죄는 완전하게 정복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수치와 고난을 가져왔던 그 죄는요, 부활의 몸에게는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어요. 완전히 멸망당하기 때문에. 현재 우리의 몸이 부활의 몸이 되는 그날은요, 모든 수고를 다 벗어버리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가족에게 수치를 당하고 이웃에게 있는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고 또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연약하고 고통을 당하고 그런 인생을 살아왔잖아요. 근데 그 모든 수고를, 그런 연약함들을 다 벗어버리는 날이 마지막 우리가 부활의 몸이 되는 그날이라는 겁니다. 그날에 우리 모두가 서로 부활체가 된 것들을 서로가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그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부활의 몸이 되는 그날은 죄와 사망이 완전히 벗어나는 날이고요. 우리 모두가 죄와 사망으로부터 완전히 승리하는 날이 되는 거죠. 그날이 올 때까지 사도 바울은요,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을 주고 있습니다. 그날이 곧 오기는 올 텐데 언제 올지는 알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날에 올 때까지 부활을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이 열심으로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해서 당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첫 번째로 무엇을 당부하는가? 58절 한번 보십시오. 이것을 열심히 해라 말씀하고 있잖아요. 무엇을 열심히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견실하고 흔들리지 않아. 너희들은 견고해야 된다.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 죽은 자의 부활은 사실이잖아요. 그는 바른 복음의 토대 위에서 견고하게 서서 거짓된 가르침에 흔들리지 말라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는 기독교의 이름으로 수많은 거짓된 가르침들이 행해지고 있잖아요. 우리들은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의 터 위에, 교회사 2000년 동안 전해져온 그 복음의 토대 위에 견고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우리의 몸이 부활의 몸이 되는 그날까지요. 예. 자, 두 번째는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사람이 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 너의 몸이 부활의 몸이 된다라고 해서 그냥 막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살아라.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사람이 되라. 우리의 몸이 부활의 몸이 될 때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그런 분야는 뭐라는 겁니까? 주의 일이라는 것이죠. 주의 일. 끝까지. 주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흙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주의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성도들처럼 분쟁하는 것, 지식을 자기 마음으로 교만하게 사용하는 것, 은사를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 바른 복음을 믿지 않고 거짓된 가르침에 현혹이 되는 것은 주의 일이 아니잖아요. 주의 일은 주께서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십계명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거잖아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 그것이 주의 일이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매사에, 매 순간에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가? 주의 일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그것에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주의 일을 하는 수고는요, 결코 헛된 수고가 아닙니다. 예. 왜요? 우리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부활의 몸이 될 것이기 때문에. 예. 그날까지는 주를 위한 삶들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장차 우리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처럼 신령한 부활의 몸을 갖게 될 거예요. 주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던 자들과 살아서 견실하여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성도들은요, 순식간에 부활체로 다 변하게 됩니다. 우리의 몸이 새롭게 변하는 정말 그날을 바라보면서 주를 위한 삶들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